자, 안녕하세요. 어썸위닝입니다. 자, 오늘 시청자 여러분 한 분께서 골키퍼 열한 명이 이루어진 스쿼드를 가지고 예, 슈퍼스타나 대인전을 깨줄 수 있냐고 물어봐 주셔가지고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컨텐츠화 시켜가지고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컨텐츠 추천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자, 이렇게 키퍼, 키퍼들로 구성된 스쿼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전 사전에 만들어 본 영상인데, 어, 대충 스쿼드는 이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오버롤로는 이게 제일 잘 나타납니다. 자, 한번 봅시다. 대인전을 깰 수 있을지 없을지. 아까 제 전판에 대인전을 한 판 했었는데 이 대 일로 졌어요. 심지어 유효슈팅은 제가 더 많고, 그리고 또 그게 전반전까지만 해도 제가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거든요. 후반에 케인한테 두 골을 먹히면서 이 대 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과연 이번 경기에서는 골키퍼로 구성된 팀들 가지고 이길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편 한번 볼게요. 메시와 호날두가 투탑이고요. 어, 무슨 감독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공미가 두 명, 측미가 완전 털렸네요. 탈탈. 자, 호날두 시작을 끊습니다. 자, 레트키치 나이골란한테 패스합니다. 자, 레노가, 레노가 네, 수비를 할 수 있었지만 네, 수비하지 못하고 로메오, 데이아, 아이성이 달립니다. 자, 레노 드리블 한 점 쳐주지만, 아, 제가 그, 원래 여기에서 네이마르 같은 드리블은 좀 얻기 힘드네요. 슈마이켈, 슈마이켈 좋아요. 레노, 아, 레노 스루 패스를 뿌려주지만 네, 그거에 따라가지 못하면 위치 선정이 좀 안 좋았어요. 알송 좋습니다. 자, 레노 다시 한번 키코한테. 자, 수비진, 수비진. 아, 이게 딱 공만 빼앗고 달렸다면 바로 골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나왔을 텐데 말이죠. 아, 아쉽습니다. 역시 원래 골키퍼만 보던 선수라 그런지 수비에 대해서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키코 달립니다. 달립니다. 어? 이거! 나이골란이, 아, 아, 상대 수비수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누, 모르는 선수라 잘 모르겠는데, 아, 그 선수만 아니었으면 바로 이렇게 골로 이어지지 않았을까. 수미 노이어가, 네, 나바스, 메시한테 슛 가지만 골대를 맞고 나가버립니다. 레노. 자, 슈마이켈이 갑니다. 드리블.
다시 한번.
감아차기. 아, 거기서, 아, 옆으로 나는 보였는데, 아, 이 선수가 너무 묵직해요. 지금 선수 체감이 어떠냐면 드리블로 하기에는 좀 쉽지 않아. 거기 꺾었어야 됐거든. 꺾이질 않잖아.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아, 이거는 또 그리즈만이나 오바메양이었으면 라인 브레이커 때문에 이런 건 좀 심쉽게, 아까 수비 같은 것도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정성룡. 정성룡. 아, 정성룡 달려갔지만, 아, 정성 달려갔지만, 정성룡이 키퍼를 보고 있고요.
한국 키퍼라서 넣습니다. 자, 네, 알리송. 키코. 아, 오케이, 레노. 레노.
어! 레노 슛! 야, 골키퍼가 필드 플레이에 뜨면서 골까지 넣어주는 그런 기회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아, 골키퍼가 또 필드 플레이에 넘어서 필드로 뛰면서 골까지 넣다니. 아, 로메로. 과연, 야, 로메로 역시 수비에 성공을 합니다. 다시 한번 역습 찬스. 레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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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노 달립니다. 레노, 레노 달려요. 레노 달립니다. 레노, 레노 달립니다. 레노 슛! 아, 아깝습니다. 감차가 조금만, 조금만 저 더 휘었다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세, 세게 찰 걸 그랬네요. 슈마이켈. 아, 오, 슈마이켈 이걸 살리네요. 다시 한번 노이어 키커 달립니다. 달립니다. 아! 아! 아깝습니다. 아까 그 두 번째 선수까지, 아, 선수가 있었는데, 호날두 돈나루마한테 공을 뺏기고 갑니다. 다시 한번 테야 노이어, 노이어 달립니다. 레노. 이야, 이번엔 레노가 되게 엠브이피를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키코! 골! 키코의 세레머니 봐요, 멋있지? 이야, 키코 슬라이딩 멋있습니다. 네, 슬라이딩 세레머니를 보여주는 키코 카실야입니다. 어, 되게 재밌네요. 한번 해보는 것도 좀 나쁘진 않을 것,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레노 봤습니다. 아, 레노가 조금만 빨랐더라면, 자, 호날두를 막, 막습니다. 메시. 메시. 호날두의 패스 실수가 우리 팀의 역습 기회로 다시 한번 크로스. 아! 네, 아, 크로스만 올렸어도 돌려본바 또 다시 한번 막아줍니다. 자, 레노. 아, 이것도 또 엄청난 스루 패스가 이어졌다면 키퍼와 일 대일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찬스였죠. 메시.
지금 우리 수비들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돈나룸마가 확실히 그 수비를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 몸에 떠있네요. 키코, 카실라, 슛! 슛! 카실라 세 번째 골! 아니 두 번째 골입니다. 이야, 카실라 진짜 멋져요! 이야, 순식간에 삼 대 일로 만들어버리는 우리 그 키퍼 스쿼드진입니다. 아직 시간은 많아요. 역전될 수 있으니까 끝까지 긴장을 놓지 않고 한번 경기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블을 치면서 우리의 압박을 탈압박하겠습니다. 자, 호날두. 이거는 이야, 나바스. 나바스를 막아서지만, 예, 심판의 프리킥 선언이 이어집니다. 뭐 그래도 골 먹히는 것보다 나았어요. 어? 뭐야? 우리 거네? 상대편 게 아닙니다. 어, 상대편 게 아니에요. 상대편 게 아닙니다. 아, 메시, 나바스가 또 한 번, 나바스랑 돈나루마 오늘 지금 수비감을 톡톡히 해드리고 있어요. 어, 어느 그 실버볼까지는 못지않는 수비 실력입니다. 돈나룸마. 수비를 쓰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돈나룸마, 나바스. 황바스는 이제 키퍼 대신, 키퍼 대신 그걸로 수비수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엄청난 크로스와 함께 순식간에 상대편이 일 점을 따라붙게 되었습니다. 지금 팔십 분 들어가고 있고요. 레노. 아, 아, 얘는 진짜 필드, 필드 뛰어야 될 것 같아. 키코 다시 한번. 아! 아, 아깝습니다. 다시 한번 찾는데, 아, 이걸 골로 연결시키지 못하고, 아, 상대편 코너킥 찬스가 왔습니다. 과연 코너킥. 키퍼들 키가 다 커요. 키퍼들은. 아, 하지만, 아, 아, 또 한번 전 그걸 기대했거든요. 키퍼들이 대체로 키가 백구십이 넘으니까, 과연 또 한번 나바스와 돈나룸마가, 그니까 나, 역시네요. 역시 나바스 돈나룸마가 역시 이렇게 수비를 해줬습니다. 아니, 세레머니 하이라이트 보고, 예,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첫 번째 골은 정말 정성룡이 일 대일 잘 나와줬어요. 정성룡이 잘 나와줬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막지는 못하는, 네, 그런 게 되었네요. 자, 어쨌든 간에 어, 이렇게 세레머니 보고 마치도록 할 거고요. 네, 열한 명의 스쿼드를 가지고, 어, 대인전 이겨보기라는, 어, 미션 알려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운 게임이었고요. 돈나룸마, 나바스, 그리고 키코와, 어, 레노가 좀 의외로, 어, 손에 잘 맞았다. 키퍼를 안 써도, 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재밌네요. 좀 가끔 게임에 질리면 이렇게 해보는 것도 기분 전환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어썸 위닝이었고요. 에덴님과 또 저희 방에 새로 오픈이 되었습니다. 지금 새로 새 단장을 하고 있으니까 하단 설명 링크에 오픈 채팅방 넘어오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어, 지금 제가 구독자 백 명이 넘었습니다. 구독자 백 명으로 한 전설이 두세 개 정도 있는 계정을 총 네 개 기부해드리고 있으니, 예, 저희 방에 오셔서 계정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까지 어썸 위닝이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